하나님을 향한 영적 루틴이 있어야 합니다. 습관은 나를 만드는 에너지입니다. 생각도 행동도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 아래 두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먼저 부정적인 언어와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능력을 베푸시는 하나님이 듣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나를 가소평가하는 것은 겸손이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친히 지으신 존귀한 자입니다. 나를 우습게 여기는 것은 나를 지으신 이를 우습게 여기는 것입니다. 남을 헐뜯지도 비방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를 비난하는 것은 하나님을 비난하는 것이요, 내가 비난하는 그도 하나님께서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는 소중한 자입니다. 세상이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내가 정죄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의 헤아림으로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헤아림을 받을 것이요, 내가 사랑하고 베푼 만큼 하나님은 내게 흔들어 눌러서 넘치도록 되갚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하나님께 존귀하고 소중합니다. 부정적인 것은 원수 마귀가 내 마음밭에 뿌려놓은 가라지들입니다. 나의 불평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이 아프십니다. 나의 원망이 하나님의 마음을 찌르고 괴롭게 하며 슬프게 합니다. 내가 웃을 때 같이 기뻐하고 춤추시는 하나님입니다. 말하려거든 하나님 앞에서 하고 사람 앞에서 입을 다무는 것이 죄를 짓지 않는 길입니다. 내가 품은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여 품은 것입니다.